안녕하세요. 캉캉이에요. 오늘은 퓨전아츠를 까볼게요.
이게 한 박스에서 남은 거죠.
네. 제발. 꼬마돌, 엔티걸, 버섯모, 헌테일, 드래펄트예요.
아, 네, 마지막이네.
에코야.
어?
슈퍼레어?
슈퍼 레어야?
슈퍼레어예요.
오,
달코퀸 슈퍼레어.
그래도 하나 나왔네.
안 나온 이유가 있었네.
슈퍼 레어. 그래도 슈퍼 레어 하나 나왔네. 거기에서. 이제 하이퍼 레어 하나만 나오면 되네.
아니, 하이퍼레어 말고 울트라레어 뮤 나왔으면 좋겠다.
울트라 레어.
근데 그것까지는 안 될 것 같아.
어, 그래도 한 박스에서 슈퍼 레어 나오는구나.
댄서.
아, 이제 세 팩밖에 안 남았나?
네, 괜찮아요. 네, 슈퍼레어 뽑았기 때문에 드래곤, 불탄, 윈드, 비리디온.
아, 아이, 참. 아니, 하이퍼 레어나 울트라 레어는 진짜 안 나오는구나.
괜찮습니다.
이거 한 박스 사도.
그렇죠.
아니, 한 박스 샀는데 하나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달코퀸 슈퍼 레어.
우리 일요일에서도 꽝 나오고.
괜찮아요.
제발.
슈퍼 레어라도 나온 게 어딘데요.
Hyper rare. Hyper rare. Hyper rare. 아이, 이런.
메로에타?
마지막.
안 까져. 제발. UR, HR, UR.
불안하다. 끝이야? 아, 슈퍼 레어 하나 나왔네.
그래도 하나라도 건졌다. 아하하하.